아닌가, 보일러 트면 따뜻하니까 오라고 멘트 치려다 보니까, 야, 아직 보일러 트기에는 날씨가 <laughs> 더운데? 그래서 순간 에어컨으로 바꿨는데 중간에 말이 앞뒤가 안 맞았어. <laughs> 야, 방송하는 사람 입장에서 아직도 좀 부족하다, 야. 순간 그런 드립이 계산돼서 나가지가 않네. 아니, 저기 지금 핵이가 지금 저거 욕해가지고 지금 이거 지금 나한테 관심 안 주고 딴 애한테 지금 관심 주고 이래가지고 지금 괜히 그러는 거 아니야. 어? 나한테 관심 줘야지. 부페 파기도 힘듭니다. 아, 진짜야? 그러니까. 근데 아름님이랑 저거 제이 부캐로 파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야, 아이디 저거 하기도 헷갈리잖아. 색깔도 비슷해. 이제 이아름님도 푸사 하나 아이콘 하나 넣을 때 되지 않았어? 어? 아름님도 빨리 푸사 하나 넣어. 응? 아, 그리고 한번 저거 뭐야, 시공에 날아가는 거는 나도 어떻게 저거 해제하는지 몰라. 그냥 차단 넣으면 그냥 그걸로 끝이지. 그거 어딘가에 시공에 나오면 따로 저거 차단된 거 푸는 거는 어딘지 나도 모르겠는데? 따로 차단 해제하거나 그런 게 없던데. 저기 아방처럼 뭐 블랙리스트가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해제하거나 그건 아는데, 유튜브는 시공에 그냥 들어가면 어떻게 하는지 안 보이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들어가면 그걸로 그냥 끝이야. 미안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야, 아까 그리고 방금 전에 그거 만들었던 거, 어? 이름이, 어? 유제이야? 그 영어로 된 것도 차단을 안 했을걸? 책임일걸? 300초 동안 5분 동안 채팅 쓸 수 없게끔? 야, 그리고 욕하지마! 내 방은, 야, 아무리 그래도 아까 전에, 어? 내가 욕은 안 해가지고, 어? 이야기한 거지만, 욕하고 멘탈까지 안 좋고 인성 쓰레기면은 답도 없어. 그냥 그거는 채팅 첫 글 올리는 순간 그냥 다 그냥 있는 아이디 다 차단이야. 어? 파라님 너무 힘들어 보이시는데 <laughs> 제가 무료로 해드릴 거야. 그 말에 약간 흔들려가지고, 어? 아, 그래? 내가 그 정도 받아야 될 땅인가? 내가 그래서 그런 거지. 어? 매너 채팅해. 아.
아, 잠깐 물 한 잔 떠오고 콜라가 있나? 콜라 좀 찾아보고 본격적으로 또 게임 이어가 보도록 합시다. 나 없는 동안에 매니저 없다고 싸우지 말고 다 찾아내갖고 다 칼같이 다 그냥 잘라버릴 거예요. 요즘 되게 나 민감해. 세기말이라. 건들면 터져. 빵하고.
야, 우리 이아름이는 채팅 그렇게 열심히 할 거면 빨리 푸사 나가서 달고 와. 어? 나한테는 정크 좀 해보세요. 파라 좀 해보세요. 뭐 좀 해보세요. 이런 요구도 많이 하면서 정작, 어? 우리 아름이는 이름도 이쁜 아름이라고 지어놓고 그거 왜, 어? 푸사를 안 달고 오는 거요? 어? 나는 아름이가 얘기하는 거 지금 2350점까지 되는 솔랭을 지금 세기말 동안 지금 미친듯이 하고 있는데 내가 하는 말이 우습지? 세브로님 축하합니다. 다이아 찍으셨군요. 그런 건 자랑하러 오셔도 됩니다. 야, 깔끔하게 3002점 찍었네. 야, 어? 다이아 찍은 소감 한마디 들어봅시다. 어? 세브로님 껐네. 아, 어? 다이아 찍은 소감 좀 한번 들어볼까 했는데 깔끔하게 난 다이아 찍었어. 할 일 다 했군 이러고, 어? 아, 들어갔네. 어? 어? 야, 다이아 3002점으로 깔끔하게 찍었네. 26시간 파갖고 60승에 3000점 딱 찍었는데 나는 몇 승이지? 131시간 달려서 322승 했는데 1800점인데? 어? 진짜 힘들었어요. 도와줘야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말이야. 같이 어울려.